아우 시원하다. 애플, 저기 있는데 머리 위에... 어우, 안 보이는 거 봐. 그래도 화폐 일단 찍고 고춧가루? 와, 일곱 발라옥상 뭐야, 되겠는데 얘들 안올올와와 야, 죽, 죽, 죽. I killed an enemy. Taking shots. Taking fire. Ready to fly on a z e p p e l Watch out for the new kill leader, friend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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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t m n taking shots. Need to recharge my shields. 와, 방배트한데? 야, 그렇긴 말지만 서양. 아이고. 어야 oh, yeah, 이건 좀야 이건 뭐야 얘네 <웃음> 원하던데 <웃음> 아 잠깐만 뭐야 이거는 <laughs> 아니 아 관은 뭔데 아잘 도망가네. 들어와. 아 들어왔고 아우지 죽었는데 뭐야 이게 진짜였어 파준거라 입자 어우 정신없어 어 이게? 어 이게 맞아 오멘, 하, 라, 이, 타이? 오멘, 하라이, 타이, 뭐야? 나갔네? 하라이, 타이가 나가야 된다는 건가? 어쩔 수 없지. 빠져야겠다. 와, 얘네 영악한 녀석들이네 이거. 아, 근데 다른 팀 있던 애들 왜안 오냐? 고춧가루 뿌리로. 다른 팀 있는 거그 믿고 그냥 계속 했거든요. 이걸 안 붙어주네. 아쉽다. 아, 저기 있네. 쟤네 왜 저기 있지?

맞아 맞아 맞아. 일부 오태. 올라가 올라가. 아 이거 할게 힘든데. 어나더가 안 해주나? 아, 이거, 짐이 좀 무거운데? <laughs> 약간, 약간 무게가 좀 나가네? 어, 약간, 약간 무거운데? 약간 무거워. 무빙이 좋으신데, 슈을 쓰실 정도로 무빙이 좋으신데, 에임이 안 좋아. 에, 어디가? 일로와. 자기장 바깥으로. 아, 이고 어쩔 수가 없는데, 방법이? 이제세명아니야헤이야 헤명한이야? 헤명한야될것 같은데 그냥? 어 혼자인 거 개꿀. 이 정도면 오래 썼지. 아 그래프 잘못 썼는데? 그래도 이게 타야지. 타면은 근데 어떻게? 내 여기 나 여기 나고있는데 잡아주겠지? 그렇지. 다운이네 뭐, 서버 렉 때문에, 쉴드 빠지는, 쉴드 빠는 소리도 제대로 안 들리네. 찡, 해야 되는데. 찡, 찡 해버려. 어우, 시원하다. 아우 시원하다. 아, 왜막 팀이야. 아, 여기 있는데? 아, 잘 던졌다, 이거. 아, 3명인데? 한명 더, 한명 더. 어? 어, 이게 안 맞아? 와, 얘네 이걸 날아와 주네. 마지막 남은 하나 부착한다. 오참 거든요, 바비. 보이죠? 아, 다 보이죠? <laughs> 어디 갔는데? 아, 다온도르 펀치! 펀치! 펀치로 싸우면 안되나? 펀치펀치! 우리 그거 하자! 요거 요거! 그래 그래 총버려! 그래 총버려라 펀치로 싸우자 오케이 야야 너희들 살려! 게임 잘했잖 아네 살려 살려 한판 하자 야 근데 슈즈 이녀석 이거 살짝 불안한데, 이거? 아니지? 오케이, 너 나랑 하자. <laughs> 이 자식이, 오케이. 무빙? 이 자식? 어어, 어, 야, 아, 같이 때리면 어떡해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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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치사하게. 같이 때리면 어떡해? 야, 자기장 온다. 야, 야, 이거 어떡하냐. 이미, 이미, 이미 우리의 우정은 깨졌어. 이미. <laughs> 이미 우리 우정을 깨졌어. 이거 어쩔 수 없어. 미안하다. <laughs> 아이, 거 이거 어쩔 수 없어. 우리 팀이 뒤통수를 때린 이상 방법이 없다. 아이, 남자의 싸움인데, 비겁하게 뒤통수를, 아니, 야, 이거. 어쨌 그 영화에서 보면은, 한명 1대1 하고 있는데 갑자기 쫄다고가 뒤에서 소주병으로 머리친 느낌인데? <laughs> 당황스럽네. 고생했습니다. 아니 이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, <laughs> 아니 갑자기 뒤에 뒤에서 제가 도와줄게요 형님. <laughs> 아, 개웃기네.